썰그.
이야, 출세했구만, 출세했어. 너도 드디어 강남 입성하는구나. 아직 사무실만 강남으로 이사한 건데 뭐 더 노력해서 집도 강남으로 가야지. 이제 개돼지 서민 탈출이 코앞이야. 근데 너 유튜버가 너네 다이어트 약 허위 과장 광고라고 공론화한 건 어떻게 된 거냐? 매출 잠깐 확 죽었다가 인스타 인플루언서들한테 뒷광고 좀 맡기니까 다시 매출 폭발하더라. 유튜버가 뭔 벼슬이라고? 지들이 공론화해서 뭘 할 수 있는데? 어? 뭐 하는 거야 저 사람? 지금 내 건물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좀 정리하려 해서요.
건물 부정타게 왜 내 건물 앞에서 그러냐? 빨리 치워!
여기 건물주는 따로 있는데.
야, 이 사람아! 말을 꼭 그딴 식으로 해! 내가 일하는 건물이니까 내 건물이라는 거지!
아, 알았어요. 여기 건물주랑 아는 사이라 그냥 해본 말이었어요.
건물주랑 아는 사이는 개뿔? 세상 어느 강남 건물주가 폐지 줍는 할아범이랑 어울려? 아이, 좋은 날 왜 그래? 저런 그지들은 무시해. 내가 강남까지 왔는데 저런 그지들 봐야 하냐? 야, 근데 강남에서 저런 급 떨어지는 짓 해도 되는 거야? 아빠!
차가 막혀서 좀 늦었네.
우리 왕자님 왔어요.
이사는 잘 끝났어?
무사히 잘 끝났어.
용준이가 닭갈비 먹고 싶다고 해서 갈까 하는데.
응, 점심에 닭갈비 좋지. 우리 용준이 아빠가 닭갈비 사줄게. 와!
어? 아빠, 나 10,000원만 빌려주면 안 돼?
어? 10,000원은 왜?
저기 저 할아버지 돈 주고 싶어서 선생님이 불우한 사람은 도우라 했어.
용준아, 저 할아버지는 열심히 일하시는데 왜 그런 취급을 해?
할아버지같이 폐지 줍는 분들이 계셔야 세상이 깨끗해지는 거야.
그래도 할아버지 도와드리고 싶은데.
그럼 돈 말고 선물 줄까?
응, 좋아. 할아버지,
어? 왜 그러니?
이거 받으세요, 할아버지.
우리 애가 할아버님 일하시는 거 보고 돕고 싶다 해서요.
아이고, 마음씨가 예쁘기도 해라. 고마워요, 학생.
헤이, 오늘도 일 열심히 하세요, 할아버지.
그래. 근데 아까 건물 앞에서 보신 분이죠?
잘못 보신 것 같아요, 할아버님. 용준아, 가자.
응, 안녕히 계세요, 할아버님.
고마워요, 학생.
용준이는 엄마한테 가 있어. 아빠 할아버지랑 할 말 있어서.
알았어, 얼른 와, 아빠.
오, 할아범! 아까 본 그 사람이면 뭐 어쩌려고? 우리한테 이러기라도 하게? 어?
그냥 물어본 거예요.
폐지 딴 데 가서 주워라. 뭐 강남에서 폐지 줍는다고 어슬렁거려?
아야, 알았어요.
그 음료수나 내놔.
선물로 주신 거라고 하시지 않았...
내놔! 별도자로 신고해볼까?
아, 네, 여기요.
점심부터 닭갈비를 처먹는다고 더럽게 맛없네. 어?
야, 이 가방 뭐야?
저희 직원 짐이랑 섞인 것 같아요. 끝나고 가져가겠습니다.
뭘 끝나고 가져가? 여기가 네 사무실이야? 지금 갖다 놔.
이사 작업이 바빠서 혹시 끝나고 갈 때 가져가면 안 되는 걸까요?
말귀를 못 알아쳐먹어! 내가 네 고용주야! 돈 받았으면 내 심기 건드리지 말고 일단 더러운 거 내 사무실에서 당장 치우라고!
네, 알겠습니다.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지나치긴 개뿔. 강남에 평생 발 한 자국도 못 붙여볼 애들이 어딜 나한테 기어올라. 아, 주말에 기분 더럽게 전화를 걸고 난리야. 네? 아, 그러세요? 이사는 지금 거의 마무리했습니다. 아, 네네. 한번 알아볼게요. 근데 잠시만요. 야! 눈 똑바로 안 쳐뜨고 다녀! 어디 어린 게 강남 건물을 저 싸돌아다니고 있어!
아, 네.
지금 비웃었어? 제가 지금 일이 생겨서요. 네, 알겠습니다. 이 기집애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아, 진짜! 어? 저 영감탱이가 또! 너 내가 내 건물 앞에서 배지 줍지 말라 했지?
그냥 지나가는 길이에요.
닥쳐! 가뜩이나 그 기집애 때문에 기분 나빠 죽겠구만!
이 사람이 진짜 내가 뭘 그렇게 잘못을 했습니까?
하! 이 배지 줍는 노인네가 어디다 대고 강남에서 일하는 대표한테 승질이야! 부자 무서운 줄 모르고 이 노인네가 아주 그냥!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이제야 속이 좀 시원하네.
할아버지!
어? 어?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저 사람이 갑자기 화를 내더니 술에 발로 차고 난리도 아니야.
이봐요, 아저씨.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야, 너 잘 만났다. 내가 너 찾고 있었어.
입 다물고 폐지나 주세요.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이것 봐라. 너 부모님한테 어른 공격 못 배웠어.
어른 공격 못 배워먹은 건 할아버지 술에 보신 당신 아니고?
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어디 배지 줍는 할아버지 손녀가 강남 사무실 쓰는 대표한테 기어올라.
미안한데 손녀 아니고 그냥 아는 사이야. 그리고 당신 이번에 사무실에 이사 온 사람이지? 다이어트 사기 기업으로 유튜브에서 완전 화제던데. 대표는 무슨 남 등쳐먹는 사기꾼이.
너 내 사무실까지 훔쳐봤냐?
내 건물이라 이사 온다길래 확인한 거야.
하, 시건물이래. 너가 건물주야, 잼민아.
이 친구가 여기 건물주 맞아요.
본인은 건물 없어서 믿기 싫은가 봐요.
세상 어느 건물주가 배지 줍는 노인네랑 친구로 지내?
지가 그런다고 다 그런 줄 아네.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야, 니네 부모한테 전화해봐. 강남에서 사업하는 대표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는구나. 아빠? 어? 여기서 뭐해, 아빠?
무슨 일 있어요, 여보?
아, 그게...
용준이 안녕?
지수야, 너 우리 아빠랑 왜 싸우고 있어?
저 둘이 아는 사이야?
용준이 반에 크게 사업한다는 부모님이 있다는 게 저 친구예요. 그나저나 왜 얼굴을 붉히고 계세요?
너네 아빠가 힘없는 할아버지한테 갑질하고 폐지수레까지 부셔버려서 내가 한마디 하니까 불같이 화를 내던데?
뭐? 오해한 거겠지. 우리 아빠 완전 천사야.
천사는 무슨 사탄 마귀가 따로 없구만. 아이고, 이걸 어쩌나.
할아버지, 저 아시죠? 아까 음료수 줬던 사람이에요.
어, 학생, 그 음료수도 아까 학생 아빠가 다시 뺏어갔어.
네? 저희 아빠가 왜요?
너네 아버지가 나보고 처 마시지 말라 하더라. 그러고 자기 건물 앞에서 배지 줍지 말라고 술에 발로 차고 그런 거야.
네? 우리 아빠 남 돕고 사는 좋은 분인데. 아빠, 이게 사실이야?
여보, 아니죠. 당신 가정적인 사람이잖아.
아, 그게 이건 내가 돈 많은 거 알아서 지금 저 할아버님이랑 여자 꼬마애가 밥 먹고 나 당황하게 해서 돈 뜯으려는 거야.
알았지? 돈 뜯는다는 소리 하고 있네. 이거나 받으세요.
뭐야? 여보세요? 아, 누구야?
아, 예, 안녕하세요. 근데 어떻게 꼬마애랑 전화를?
아, 저희 딸입니다. 저희 딸이 자기가 건물주인 걸 세입자분에게 인증 좀 해달라 하는데 혹시 무슨 일이 있으신 걸까요?
네? 딸이요? 아, 따님이셨구나. 아니요, 별일 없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인증해드렸죠? 이제 폰 이리 주세요.
여기.
제가 할아버지랑 그쪽 돈을 뜯으려고 했다고요? 건물 CCTV로 그쪽에 할아버지한테 화내면서 술을 발로 차는 거 찍혔을 텐데 아내분이랑 아드님한테 CCTV 보여드릴까요?
미안하다.
그럼 당장 할아버지한테 사과해!
죄송합니다. 술에 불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애 아빠라는 사람이 밖에서 그리 갑질을 하고 다니나? 아들이 당신한테 잔뜩 실망한 것 좀 보게나.
예? 아빠보다 힘없는 사람한테 갑질하고 그런 사람이었어. 진짜 실망이야.
여보, 다중인격이에요? 이따 집 가서 얘기 좀 해요. 가자, 용준아.
잠시만, 내 얘기 좀 들어봐.
<laughs> 아주 꼴 좋구만.
가긴 어디 가려고요? 경찰 기다리세요.
뭐? 경찰? 왜?
할아버지 수레 부순 거 사과하면 끝인 줄 알았어요. 경찰에 신고했어요. 그러게 누가 돈도 어줍잖게 있으면서 갑질하래? 진짜 부자는 당신같이 갑질 안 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끝!